인터넷 광고 회사의 착각. 광고창을 계속 뜨게 만들면 언젠가는 접속해주는 줄 안다. 남자의 착각. 여자가 자기를 쳐다보면 자기한테 호감 있는 줄 안다. 솔직히 나 정도면 괜찮은 남자인 줄 안다. 여자들이 싫다고 하면 다 튕기는 건 줄 안다. 못생긴 여자면 꼬시기 쉬운 줄 안다. 임자 없는 여자는 다 자기 여자가 될 수 있을 줄 안다. 여자의 착각. 남자가 자기한테 먼저 말 걸면 관심 있는 줄 안다. 남자가 어떤 여자랑 같은 방향으로 가게 되면 관심 있어서 따라오는 줄 안다. 어쩌다 사진 좀 잘 나오면 지가 이쁜 줄 안다. 시련을 겪은 사람들의 착각. 자기 케이스가 세상에서 제일 비참한 줄 안다. 자기가 굉장히 상처를 많이 받아서 불쌍한 줄 안다. 영화에서나 벌어질 만한 일이 자기한테 벌어진 줄 안다. 모든 아기들의 착각. 울면 다 되는 줄 안다. 엄마들의 착각. 자기 애가 머리는 좋은데 공부를 안 해서 공부를 못하는 줄 안다. 초등학생들의 착각. 자기가 서울대 갈 수 있을 줄 안다. 못 가면 연고대 가는 줄 안다. 중고딩의 착각. 지네 쳐다보다가 다른 데 쳐다보면 쫄아서 눈 깐 줄 안다. 수학여행 갈 때 중고딩들의 착각. 버스맨 뒤에 앉으면 자기가 잘 나가는 줄 안다. 고등학생들의 착각. 앞사람 등 뒤에 누워서 선생님 안 보이면 선생님도 자기가 안 보이는 줄 안다. 인문계 고등학생들의 착각. 모든 실업계 고등학생들이 자기보다 공부 못하는 줄 안다. 고3들의 착각. 대학교 때는 공부 안 하는 줄 안다. 고등학교 졸업생들의 착각은 대학 가면 잘 나갈 줄 안다. 중고딩의 착각 읽고 웃는 사람들의 착각. 자기가 중고딩 때는 안 그랬는 줄 안다. 재수생의 착각. 이번 수능은 잘 볼 줄 안다. 대학생들의 착각. 자기가 철든 줄 안다. 맘만 먹으면 A+ 받을 수 있을 줄 안다. 자기가 맘만 먹으면 더 좋은데 갈 수 있었는 줄 안다. 자기가 고등학교 때 잘 나갔는 줄 안다. 공대 다니는 여자들의 착각. 자기가 캠퍼스 CC 됐다가 깨고 그리고 또 CC 만들고 그러는 게 자기가 잘나서 그런 줄 안다. 폐인들의 착각. 폐인이 자랑인 줄 안다. 하루날 새면 그 다음날 일찍 잘 수 있을 줄 안다. 폐인 동생들의 착각. 밥 먹을 때는 컴퓨터 내줄 줄 안다. 담배 피는 사람들의 착각. 마음만 먹으면 끊을 수 있을 줄 안다. 수많은 사람들의 착각. 자기가 생각할 수 있는 걸 남은 생각 못할 줄 안다.